주치약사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그런 피곤이 어디에서 왔는지 그 뿌리, 기원을 찾을 수 있어서 환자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저도 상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상수 오아시스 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이현진 약사라고 하고요. 저는 대학 졸업 후 10년 동안은 한국얀센이라는 외국계 제약회사에서 근무하였고, 그 이후에 이제 파트하고 근무약사를 거쳐서 여기는 개국한 지 한 1년 정도 되었습니다. 아, 저희 약국이요? 저희 약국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잘 정돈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른 약국에는 없는 특별한 제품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주치약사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환자들과 상담하는 프로그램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위치가 상수동이다 보니까 저랑 상담을 마치시고 나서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아, 어떤 거요?
<laughs> 여기 원하시는 대로 <laughs> 한두 일씩 네, 다 있습니다.
아, 진짜 종류대로. <laughs> 그거 진짜 좋은 건데.
<laughs>
자,
아, 고객분들하고의 관계는 예전에는 굉장히 단편적이었거든요. 왜냐하면 환자분들이 오셔서 저는 요즘 피곤해요.
음,
저는 요즘에 여기가 아파요. 이렇게 해서 이제 피곤하면 뭐 종합 비타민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단편적인 관계가 이어졌다면, 주치약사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그런 피곤이 어디에서 왔는지 그 뿌리, 기원을 찾을 수 있어서 환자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저도 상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너무
모든 환자분들 당연히 기억이 나고 이제 회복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사례라기보다는 저희 환자분들이 이제 상담을 통해서 제가 많이 알게 된 게 그 많은 정보들이 있잖아요. 요즘에 건강 정보들이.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씩 단편적으로 이제 수집을 하셔가지고 그 방법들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정보 자체가 틀린 경우도 있고 그 정보가 본인한테 맞지 않은 걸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 어떤 거를 좀 수정을 하고 어떤 잘못된 것은 고치고 어떤 좋은 방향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상담해 드릴 수 있는 게 가장 좀 저는 기억에 많이 남고 그게 가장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본인은 그냥 단편적으로 뭐 시력이 떨어진다, 뭐 자다가 잘 깬다, 그런 부분적인 것들의 문제만 알고 계셨는데 저희랑 상담하고 나서부터는 자기가 어떤 것 때문에 이런 문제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이제 이해하게 되셔가지고 본인에 대한 이해가 좀 높아지신 것 같아요. 저는 환자분들이 치료 주도권은 본인이 가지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어떻게 나아가는 게 좋은지를 상담할 수 있게 되어서 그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약국에 오셔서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정말 그 기저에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을 하고 지금 생활 습관에서 고쳐야 될 게 없는지 저와 상의를 하고, 이건 단편적인 그냥 오늘 하나의 불편함을 개선하기보다 장기적으로 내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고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